오늘은 인천으로 복수혈전을 나가는 날입니다. 날짜는 6월 14일, 물때는 무시인데요. 무시 때는 물이 흐르지 않아서 배낚시를 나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허락지 않아서 이런 날 나오게 되었는데요.
오케이. 히트 히트 히트.
결과는 어떨지 두고 보겠습니다.
아씨. 히트예요. 광어다, 광어. 광어. 어이구, 도망간다. 에이씨. 네, 안녕하세요. 아치입니다. 오늘은 인천항으로 낚시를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탈 배는 카즈미호. 네, 감사합니다.
네, 천천히 타세요.
어? 13, 14.
13, 14 아니야?
이제 요거 내가 여기서 갈게. 이야. 응?
손 치워.
어. 자, 출항하기 전 라면을 먹고 시작을 합니다. 약 1시간가량 간다고 하는데요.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갑이 먼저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원래 종목이 대광어 다운샷이었는데요. 요즘 대광어가 끝물이다 보니까 대광어와 외수질 또는 갑이와 병행을 합니다. 오늘은 대광어 다운샷과 갑오징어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을 했습니다. 첫 포인트 하는데요. 무의도 근처이고, 자, 갑오징어 먼저 시작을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자, 갑오징어가 가을 때처럼 쭉쭉 당기는 건 없습니다. 그냥 무게감으로 잡으셔야 돼요. 무게감 느끼셔가지고.
걸렸어.
와, 저기 해보시면 항상 일출은 이뻐요. 낚시에 집중.
뭐야 이거? 어?
오, 걸렸나 보다.
틀렸다. 에이씨.
걸렸냐?
올라올 때 뭐 걸렸거든? 근데 밑걸림은 아니야.
살짝 걸렸나 봐.
밑걸림은 아니고
네. 달려 있었어.
생선인가? 우럭인가? 아, 생선 물었다가 그럴 수 있어요. 따라오다가 물었다가.
그러니까.
아이씨 뭐야? 고기다 고기. 에이씨 빠졌다. 고기인데? 고기야. 고기래. 아, 뭐 물었었어. 꽤 무거웠거든?
앞에 줄 와요, 줄. 자, 오늘은 순서를 바꿀게요. 광어부터 지금 하고, 지금 다른 데들 다 확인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다 지금 아직 얼굴 못 본 애들 더 많거든요. 우선 광어부터 하고, 그 다음에 갑오징어 할게요. 채비 준비하시고 한 20분 정도 이동할게요.
많이 잡으시겠어요, 자.
불리한데 이거.
아, 불리한데.
카즈미호는 이날 낚시 포인트 이동을 정말 여러 곳으로 다녔는데요. 무의도를 시작으로 자월도, 대이작도, 승봉도, 영흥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미도까지 분주히 다녔습니다.
여기가 보이는 섬이 자월도라고 하는데요. 자, 자월도에서는 어떨까? 응? 오케이.
걸었냐?
걸었어. 뭔지 모르겠네. 작은 놈 같아.
야,
아이, 장대네, 씨.
에헤이.
자, 저 멀리 보이는 데는 섬이 대이작도입니다. 꽤 멀리 나왔고요. 지금 9시가 넘어가고 있는데 광어 한 마리밖에 안 올라왔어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광어 3마리하고 갑오징어가 오전 중에 12마리 나왔다고 하는데 오늘은 오전 중에 갑오징어 한 마리도 안 나오고 광어도 한 마리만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오씨. 나왔어. 어?
생미끼
<laughs> 저건 저 방생 사이즈 같은데? 생미끼지? 생미끼만 나오고 있어. 생미끼에만 나오고 있고요. 웜은 전혀 안 나오고 있어요.
자, 소장님이 지금 가시는 곳이 놀라운데요. 지금 고기가 안 나와서 승봉도를 지나서 아마도 대이작도까지 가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정말 징한 날입니다. 이 와중에 식사가 준비되는 것 같은데, 자, 밥 먹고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뭐야? 미역이야? 자, 미역 잡았습니다. 미역. 자, 점심 먹고 그 소이작도 대이작도에서 자월도 쪽으로 옮겼는데요. 그 중간쯤인 것 같아요. 자, 경기는 후반전이란 말이 있는데, 아, 후반전 시작해 보겠습니다. 물이 좀 흐른다, 그지? 흘러야 돼. 아까 너무 안 흘렀어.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자월도 뒤편인 것 같은데요. 지금이 1시 51분. 1시간 반 남았는데 안 돼요.
자, 영흥도 쪽으로 20분만 이동할게요.
20분 이동하면 이제 <laughs> 아, 안 됩니다. 자, 안 되니 풍경이라도 보여드릴게요. 풍경 멋있어요. 여기가 대이작도 방향입니다. 저 멀리 영흥도가 보이네요. 자월도에서 영흥도까지 이제 다시 왔어요. 오케이. 히트, 히트, 히트.
축하해.
아, 히트예요.
광어, 필요하네.
광어다, 광어. 광어. 어이구, 도망간다. 에이, 도망갔다. 씨. 빨리 오셨어야 했는데, 아우. 아, 아깝다. 잡았네. 이쪽에, 이쪽에. 히트야? 어? 히트, 히트, 히트. 히트요. 광어다. 새끼 광어. 아예 저건 저거 방생 사이즈다.
야, 광어다!
방생이다. 살려줘.
야, 이거 너 회 안 먹을 거야?
그거 못 먹어.
왜?
방생 사이즈야. 35 이하. <laughs> 광어. 히트인데?
미끼, 생미끼야? 작다, 광어다. 아, 저기, 웜에 잡혔네. 야, 작다. 그래도 어디야, 한 마리. 자, 마지막 포인트 같아요. 여기가 8m. 8m에 왔고요. 마지막 끝날 것 같습니다. 접어야겠다. 이게 나오는 포인트가 아니야.
자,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아쉽지만 이렇게 마무리
물 많이 튀니까 천천히 준비하면, 준비 다 되면 출발할게요.
끝! 오늘 카즈미호를 타고 나간 인천 대광어 낚시는 결국 한 마리도 못 잡은 꽝조과였습니다. 일단 물때가 무시라서 좋지 않은 상황이었고요. 대광어 시즌도 끝물이었고 갑오징어 역시 끝물이어서 어찌 보면 당연했던 결과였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카즈미호 선장님은 정말 여러 곳을 분주히 다니셨는데요. 이렇게 열심히 다니는 배는 처음 봤습니다. 꽝조과였지만 다음에도 아마 카즈미호를 타고 좋은 조과를 기대해 볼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선장님. 이상 아찌리였습니다. 6월은 배낚시를 그만 타고 차박이나 다녀올까 합니다. 아울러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